멸종위기 수달이 한국 산업도시 한복판에 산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독일에서 삼십 년간 실패한 수달 복원이 대구에서 성공했다는 건 분명 거짓말이죠. 저는 이 조작극을 폭로하러 한국에 왔습니다. 그런데 새벽 두 시 혼자 조깅하는 여성을 봤어요. 몇 시간 동안 제 가방을 지켜준 할아버지를 만났죠. 그리고 진짜 수달이 나타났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자유롭게 노니는 수달 가족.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가짜를 찾으러 왔던 냉소적인 독일 감독이 눈물을 흘리며 인생이 바뀐 이유. 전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대구의 비밀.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저는 독일 공영방송에서 이십 년간 다큐멘터리를 제작해온 안나 뮐러입니다. 세계 각지의 환경 문제를 다루며 수많은 조작극과 가짜 뉴스를 폭로해왔죠. 그런 제가 또 하나의 황당한 제보를 받았습니다. 대구 도심 한복판에 멸종위기 수달이 산다고요? 저는 즉시 코웃음을 쳤습니다. 대구라니. 한국의 대표적인 산업도시 아니겠어요? 공장과 매연으로 뒤덮인 그곳에 수달이 살리 만무했습니다. 유럽에서도 수달 복원 프로젝트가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스위스에서는 삼십 년간 노력해도 실패했고 독일 바이에른 지역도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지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수달은 그만큼 까다로운 동물이에요. 물이 깨끗해야 하고 서식지가 안전해야 하며 무엇보다 인간의 간섭이 최소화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이 갖춰진 곳에서도 성공률이 극히 낮은데 하물며 아시아의 산업도시에서 가능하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죠. 이번엔 제대로 한번 폭로해보겠습니다. 저는 촬영팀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분명 한국 정부나 지자체가 관광 목적으로 조작한 이야기일 거라고 확신했거든요. 가짜 수달을 풀어놓거나 아니면 아예 없는 걸 있다고 거짓말하고 있을 겁니다. 베테랑 카메라맨 하인츠와 음향기사 프란츠, 그리고 통역사 마리아까지 총 네 명의 팀을 꾸렸습니다. 모두 의심 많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인천공항행 비행기 안에서 저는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점검했습니다. 먼저 대구의 오염된 환경을 촬영하고 가짜 수달 이야기를 파헤쳐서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계획이었죠. 이미 머릿속으로는 다큐멘터리 제목까지 정해뒀습니다. 한국의 거짓말, 수달은 어디에 있는가? 열한 시간의 긴 비행 끝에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이제 진실을 밝혀낼 시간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구에 도착한 순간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회색빛 공장지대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게 정말 대구가 맞나요? 하인츠가 카메라를 들고 주변을 둘러보며 의아해했어요. 우리가 예상했던 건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검은 연기와 시멘트 건물들이었는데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역 광장에서부터 시작된 넓은 녹지대가 도심 곳곳으로 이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도시 한복판을 가르며 흐르는 맑은 강물이었습니다. 저게 바로 신천입니다. 우리를 마중 나온 가이드 김영민 씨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죠. 사십 대 중반쯤 돼 보이는 그는 대구시청 관광과 직원이었어요. 사실 서울의 유명한 청계천도 우리 신천을 모델로 삼아서 복원한 겁니다. 저는 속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 시작이군요. 한국 사람들이 항상 하는 과장된 자랑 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신천 주변을 걸어보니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강변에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깔끔하게 조성돼 있었어요. 곳곳에 설치된 벤치에는 시민들이 여유롭게 앉아 있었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물 자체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깨끗해 보였어요. 수달이 정말 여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반신반의하며 물었더니 김영민 씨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내일 새벽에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낮이라 잘 안 나타나거든요. 호텔로 가는 길에 저는 계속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제가 알던 대구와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산업도시라기보다는 오히려 유럽의 중소도시 같은 느낌이었어요. 혹시 우리가 잘못 온 건 아닐까요? 프란츠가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김영민 씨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대구 맞아요. 많이 변했죠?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시나리오를 다시 점검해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오염된 도시의 모습은 전혀 찾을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다고 생각했어요. 수달은 분명 가짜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두 시, 저는 촬영팀과 함께 신천으로 향했습니다. 독일에서라면 절대 혼자 나가지 않을 시간이에요. 특히 여성인 저에게는 매우 위험한 시간대거든요. 정말 안전한 게 맞나요? 마리아가 불안해하며 물었지만 김영민 씨는 태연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대구에서는 아주 평범한 일이에요. 어둠 속에서 신천변을 걷는데 정말 믿기 어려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혼자 조깅하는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이어폰을 끼고 여유롭게 뛰고 있었죠. 독일이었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저분 괜찮을까요? 하인츠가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김영민 씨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매일 보는 분이에요. 간호사인데 야간 근무 끝나고 운동하고 집에 가시거든요. 조금 더 걸어가니 칠십 대로 보이는 노부부가 손을 잡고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뭔가 속삭이자 둘 다 깔깔 웃었어요. 사십 년째 매일 새벽에 산책 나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영민 씨의 설명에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런 모습은 유럽의 가장 안전한 소도시에서나 볼 수 있는 풍경이었거든요. 새벽 세 시가 되자 더욱 놀라운 장면들이 이어졌습니다. 대학생으로 보이는 청년이 자전거를 타고 지나갔어요. 헬멧도 쓰지 않고 여유롭게 라이딩을 즐기고 있었죠. 시험 기간이라 도서관 가는 길이에요. 이십사 시간 열거든요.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중년 남성도 만났습니다.
골든 리트리버가 꼬리를 흔들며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외국에서 오셨나 보네요. 그분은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새벽 세 시에 처음 만난 외국인에게 말이에요. 네, 독일에서 왔습니다. 제가 어색하게 대답하자 그분이 환하게 웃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우리 대구 어때요? 살기 좋죠? 이런 대화가 새벽 시간에 자연스럽게 오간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영민 씨, 이게 정말 평범한 일이라고요? 저는 당황스럽게 물었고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대구 사람들은 원래 이래요. 낯선 사람도 가족처럼 대하거든요. 새벽 네 시가 되자 조금씩 동이 트기 시작했어요. 그때까지도 신천변에는 계속 사람들이 오갔습니다. 모두 자연스럽고 평화로운 모습이었죠. 제가 이십 년간 다큐멘터리를 만들며 경험한 것 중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안전에 대한 제 상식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었거든요. 이제 수달을 찾아볼까요? 김영민 씨가 말했지만 저는 이미 다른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수달 촬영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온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 가방이 없어진 거예요. 여권, 현금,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촬영 데이터가 모두 들어있던 가방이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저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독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지금까지 찍은 소중한 영상들도 모두 잃어버릴 위기였거든요. 김영민 씨가 급하게 호텔 직원들과 상황을 확인했지만 아무도 가방을 본 사람이 없었어요. 혹시 신천에 두고 오신 건 아닐까요? 마리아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새벽 촬영에 정신이 팔려서 실수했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다시 가봅시다. 절망적인 마음으로 신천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가방을 찾을 확률은 거의 없다고 생각했어요. 새벽부터 지금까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 누군가 가져갔을 게 뻔했거든요. 신천변에 도착해서 어둠 속을 헤매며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 가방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벤치 위에 고스란히 놓여 있었죠. 어떻게 이런 일이? 저는 얼떨떨해하며 가방을 확인했습니다. 여권도 현금도 촬영 데이터도 모두 그대로였어요. 하나도 빠진 게 없었습니다. 그때 근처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다가오셨어요. 칠십 대 후반쯤 돼 보이는 분이었는데 새벽부터 계속 그 자리에 계셨던 것 같았어요. 아, 가방 주인이 오셨구나. 할아버지가 반갑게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제 가방을 보셨나요? 그럼. 새벽부터 여기 있더라고. 안 오시길래 내가 지키고 있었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몇 시간 동안 제 가방을 지켜주고 계셨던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례라도 드려야겠어요. 저는 지갑에서 돈을 꺼내려 했지만 할아버지가 손사래를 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받을 수 없소. 하지만 몇 시간 동안 지켜주셨잖아요. 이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당연한 일 아니겠소? 할아버지는 정말로 돈을 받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대구는 선비의 고장이요. 선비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선비의 고장이라니. 이런 말을 이십일 세기에 들을 줄 몰랐어요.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제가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자 할아버지가 따뜻하게 웃으셨습니다. 외국에서 오신 손님인데 불편하시면 안 되지. 김영민 씨가 조용히 설명해 줬어요. 이런 일이 대구에서는 그리 특별하지 않다고요. 시민들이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는 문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가방을 되찾은 기쁨보다도 할아버지의 마음씨에 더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가졌던 세상에 대한 냉소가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신천에 나섰습니다. 가방을 지켜준 할아버지의 따뜻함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었거든요. 오늘은 꼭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김영민 씨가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날씨도 좋고 물의 상태도 최적이라고 했어요. 새벽 다섯 시, 동이 트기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하인츠가 카메라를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 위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였어요. 저기요! 마리아가 흥분해서 소리쳤습니다. 정말로 수달이었어요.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가족 단위로 나타났습니다. 어미 수달과 새끼 두 마리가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었어요. 도심 한복판에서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인츠, 빨리 찍어요. 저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수달들은 전혀 겁먹지 않고 오히려 호기심 어린 눈으로 우리를 바라봤어요. 어미 수달이 새끼들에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새끼 수달 하나가 서툴게 다이빙을 시도하자 어미가 옆에서 도와주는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러웠어요. 정말 야생 수달이 맞나요? 제가 믿기지 않아 물었더니 김영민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부터 자연적으로 서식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오 가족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심에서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 수달을 지킨 건 첨단 기술이 아니에요. 김영민 씨가 의미 깊게 말했습니다. 시민들의 마음이었죠. 그의 설명에 따르면 처음 수달이 나타났을 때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보호에 나섰다고 해요. 밤늦게 술 마시고 큰 소리로 떠드는 것도 자제하고 쓰레기 버리는 것도 한층 더 조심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수달이 무서워할까봐 카메라 플래시도 터뜨리지 않아요. 정말로 그랬습니다. 새벽 운동 나온 시민들이 수달을 발견하면 조용히 멈춰서서 지켜볼 뿐 사진을 찍으려고 덤비지 않았어요. 한 중년 여성이 조기 중에 수달을 발견하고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우리에게 다가와 속삭였어요. 새끼들이 물고기 잡는 연습 중이에요. 조금만 기다리면 더 가까이 올 거예요. 이런 배려가 자연스럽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수달 가족은 삼십 분 넘게 우리 앞에서 놀았어요. 새끼들이 어미를 따라 다이빙도 하고 물 위에서 뒹굴기도 했습니다. 유럽에서도 이런 건 못 봤어요. 하인츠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스위스나 오스트리아의 청정 지역에서도 수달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기는 어려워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찾으러 온 가짜는 없었어요. 대신 세상에서 가장 진짜인 것을 발견한 거였죠. 수달을 지켜낸 건 정부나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수달 촬영을 마친 후 김영민 씨가 저를 특별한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계산성당 옆에 있는 구십 계단이라는 곳이었어요. 여기가 대구를 이해하는 핵심 장소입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하인츠는 중간에 두 번이나 쉬어야 했습니다. 왜 하필 이런 힘든 곳을? 제가 숨을 헐떡이며 물었더니 김영민 씨가 의미 있는 표정을 지었어요. 이 계단에 대구 사람들의 정신이 담겨 있거든요. 계단을 오르며 그가 들려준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천구백칠 년 국채보상운동이 바로 이 근처에서 시작됐어요. 일제강점기에 나라 빚을 갚기 위해 대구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금반지, 비녀까지 내놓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시민이 참여했다고 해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김영민 씨의 설명은 계속됐습니다. 삼십일 운동도 대구에서 가장 치열했어요. 서울보다 더 오래, 더 끈질기게 저항했죠. 여든 개가 넘는 계단을 오르는 동안 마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는 기분이었어요. 육백이십오 대는 어땠을까요? 제가 궁금해하자 김영민 씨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낙동강 방어선의 마지막 보루였어요. 대구만은 절대 내줄 수 없다며 시민들이 총력전을 벌였죠. 계단 중간쯤에서 쉬면서 아래를 내려다보니 대구 시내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신천도 보이고 수달이 놀던 그 물가도 보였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영민 씨가 계속 이야기했어요. 금모으기 운동도 대구에서 가장 활발했어요. 할머니들이 숨겨둔 금니까지 뽑아서 내놓으셨거든요. 드디어 아흔 번째 계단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숨이 가빠서 한참을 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김영민 씨가 물었습니다. 새벽에 조깅하는 여성, 가방을 지켜준 할아버지, 수달을 보호하는 시민들. 모든 게 우연이 아니에요. 그 순간 저는 무릎을 쳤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이 모든 게 대구 사람들의 디엔에이였구나. 나라가 어려울 때 자신의 모든 걸 내놓는 정신, 공동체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마음, 낯선 사람도 가족처럼 여기는 문화. 이런 것들이 수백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거였어요. 그래서 수달도 지켜낼 수 있었던 거군요. 제가 감탄하자 김영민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우리에게는 함께 지켜내는 전통이 있어요. 구십 계단에서 내려다본 대구는 완전히 다르게 보였습니다. 단순한 산업도시가 아니라 수백 년 역사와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공동체였어요. 그때서야 저는 진정으로 이해했습니다. 제가 찾으러 온 가짜는 애초에 없었고 대신 세상에서 가장 진짜인 것을 발견한 거라는 걸요. 독일로 돌아온 저는 편집실에 며칠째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대구에서 촬영한 모든 영상을 반복해서 보고 또 봤어요. 수달이 자유롭게 노니는 모습, 새벽에 안전하게 조깅하는 시민들, 가방을 지켜준 할아버지의 따뜻한 미소. 이 모든 게 진짜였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안나, 원래 계획대로 가면 안 될까요? 하인츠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우리가 처음 준비했던 건 한국의 가짜를 폭로하는 다큐멘터리였거든요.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어야 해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기존 시나리오를 모두 폐기하기로 결심했어요. 며칠 밤을 새워가며 새로운 구성을 짰습니다. 제목도 완전히 바꿨어요. 선비의 강 대구, 잃어버린 유산을 찾아서. 이 제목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대구에서 발견한 건 단순히 수달이 아니었어요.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진정한 공동체 정신이었거든요. 편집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건 어떤 장면을 빼야 할지 결정하는 일이었어요. 모든 순간이 소중했거든요. 구십 계단을 오르며 들은 역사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새벽 신천의 평화로운 풍경, 수달 가족의 자연스러운 모습까지 각각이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였어요. 이 장면은 꼭 넣어야 해요. 할아버지가 대구는 선비의 고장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보며 저는 또다시 감동받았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을 만날 줄 몰랐거든요. 세 개월의 편집 작업 끝에 구십 분짜리 다큐멘터리가 완성됐습니다. 독일 공영방송 지디에프에서 황금 시간대에 방영하기로 했어요. 방송 당일 저는 긴장과 기대로 떨렸습니다. 과연 독일 시청자들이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시청률 십오 점 칠 퍼센트로 독일 다큐멘터리 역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어요. 더 놀라운 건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대구 같은 도시에서 살고 싶다. 우리도 이런 공동체 정신을 배워야 한다. 수달보다 사람들이 더 아름답다. 독일 언론들도 앞다퉈 특집 기사를 냈습니다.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인에는 이십일 세기 마지막 공동체를 발견하다라는 제목으로 일면을 장식했어요. 비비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구 특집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씨엔엔과 엔에이치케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안나, 당신이 발견한 건 정말 대단해요. 지디에프 편성국장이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도 처음엔 가짜를 찾으러 갔었어요. 제가 솔직하게 털어놓자 그가 크게 웃었어요. 그래서 더 의미 있는 거 아닌가요? 냉소적인 당신이 변했다는 게 이 다큐의 가장 큰 증거거든요. 정말 그랬습니다. 저 자신이 가장 큰 변화의 증인이었어요. 다큐멘터리 방영 후 세 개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파리 시장이 직접 대구시에 공문을 보냈어요. 센강 복원 프로젝트에 대구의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런던도 마찬가지였어요. 템스강의 수달을 복원하려는 계획을 세우면서 대구 모델을 연구하겠다고 했죠. 뉴욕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제작진 마리아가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센트럴파크 관리소에서 대구의 시민 참여 방식을 벤치마킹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더 놀라운 건 학술계의 반응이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대구 모델을 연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했어요. 도시계획학과 환경학 교수들이 공동으로 참여한다고 했죠. 정말 믿기지 않아요. 저 역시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그해 시월 칸 국제 다큐멘터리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유럽 최고 권위의 다큐멘터리상이었어요. 수상 무대에 오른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저는 가짜를 찾으러 갔다가 세상에서 가장 진짜를 만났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계속 이야기했어요. 대구에서 배운 건 기술이 아니었어요. 함께 살아가는 지혜였죠. 객석에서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이십일 세기에도 이런 공동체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수상 소감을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오는데 한국 기자가 다가왔어요. 안나 감독님, 대구에 다시 가실 계획은 없나요? 물론이죠. 이제 대구는 제 두 번째 고향이에요. 정말 그랬습니다. 대구에서 보낸 일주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십이월에는 유네스코에서 초청 강연을 했습니다. 주제는 지속 가능한 도시 공동체의 미래였어요. 대구의 성공 비결은 첨단 기술이 아닙니다. 이백여 명의 청중 앞에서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바로 수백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공동체 정신입니다. 강연 후 질문 시간에 한 프랑스 학자가 물었어요. 그런 정신을 다른 도시에도 이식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겠지만 불가능하지도 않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진정성이거든요. 이제 대구는 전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매년 수천 명의 도시 계획가들과 환경 전문가들이 대구를 찾아와 견학하고 있어요. 김영민 씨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구시에서 제게 명예시민증을 주고 싶다는 거였어요. 정말 영광이에요. 하지만 제가 받을 자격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안나 감독님 덕분에 전 세계가 우리 대구를 알게 됐잖아요. 이십 년간 냉소적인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온 제가 이렇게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게 될 줄 몰랐어요. 대구는 제게 새로운 시각을 선물해줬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 구십 계단을 오르며 느꼈던 감동을 잊지 못합니다. 진정한 공동체란 무엇인지, 함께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해준 소중한 경험이었거든요. 가짜를 폭로하러 갔다가 세상에서 가장 진짜를 만났습니다. 대구는 이제 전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도시가 되었고, 냉소적이던 제 인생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도 대구에서 이런 기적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놀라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